제주도에 위치한 더 시에나 컨트리 클럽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에버콜라겐 더 시에나 퀸즈크라운 2023 최종 라운드. 박지영이 버디를 놓쳤을 때 선두 경쟁을 하고 있는 이승현 선수가 좀 버디 펫을 떨어뜨려 준다면은 타수가 좁혀지고 선두로 나서고 있는 박지영도 조금 부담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신경 쓰일 수 있죠.
박결.
네, 핀 뒤쪽으로 오긴 했지만 이 위치가 가장 좋습니다.
자, 이승현의 버디 시도.
네.
이승현. 아, 왼쪽이네요. 이승현이 역전 우승을 바라볼 수 있는 홀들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12번 홀. 마다솜.
와.
오,
<laughs> 이러다가 정말 덩크도 나오겠는데요.
예. 진기한 장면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소미 맞고 나옵니다.
이승현 선수와 이소미 선수의 공의 위치가 비슷해 보이지만 이승현 선수는 약간 오르막성이었고요.
네,
이소미 선수는 약간 내리막성이었기 때문에 브레이크 조금 더.
있었군요.
네, 그렇죠.
계속해서 13언더파. 아, 오른쪽. 6언더파의 이지현 버디 파트.
네, 생각보다 내리막이 있는 위치인데요.
아, 떨어지네요.
와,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후반홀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지현 선수입니다.
마다솜, 들어가는데요.
와.
김민선 선수네요. 김민선은 12번 홀에서 근거리 버디 펫.
오늘 마다솜 선수와 두 선수가 분홍색으로 옷을 맞춰 입었어요.
네. <laughs> 이 선수가 마다솜 선수죠. 네.
네.
네, 마다솜도 들어가네요. 역시 12번 홀에서 버디를 기록하는 마다솜입니다. 11언더파. 강하게 임팩트. 약간 당겨졌습니다.
네, 오른쪽에 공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약간 왼쪽으로 공략을 하는 것이 좋겠죠.
네, 핀 왼쪽.
네.
역시 핀 왼쪽.
박지영 선수는 임팩 이후 팔로우에서 릴리스를 하기보다는 이렇게 몸통 회전으로 손목을 쓰지 않고 그대로 가져가는 느낌의 스윙을 하고 있어요.
네. 박결. 아하. 우측으로 조금 밀리면서 좀 짧게 프린지에 떨어졌습니다.
네, 지금 화면 5시 방향에 한라산이 있어요. 그래서 왼쪽이 조금 높고요. 중간 이후에 약간의 내리막이 있습니다.
이승현.
과감하게 밀었어요.
네, 좀 많이 지나가는데요. 이승현은 타수를 잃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박결 선수 공이 있는 위치에서 홀까지 계속해서 내리막이 있고요. 보이는 것보다도 경사가 더 있어요.
오, 박기열 거리감 좋았는데요. 조금 짧습니다. 계속해서 13 언더파. 거리감은 좋았는데요.
와.
떨어지지 않네요. 다시 한번 보시죠. 지영이 아쉬움에 발을 동동 굴렀습니다. 놓칩니다. 짧은 퍼트도 상당히 신중하게 라인을 체크하고 있는 이승현.
네, 오늘 보기 없는 플레이를 펼치다가 후반 들어서면서 보기를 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10번 홀에서 보기를 기록하는 이승현 다시 한타 잃었습니다.
이소미 선수도 스윙이 아주 전혀 지친 기색이 없어요.
네.
이쪽으로 좀 들어와 주세요.
이번 오른쪽으로 밀리나요? 그래도 네.
어제도 이런 샷이 몇 번 나왔었죠.
그렇죠. 마다솜 놓칩니다. 이승연은 약간 당겨졌군요.
오늘 핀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왼쪽 미스는 좋지 않아요.
박지영은 조금 밀렸고 이승연은 좀 당겨졌습니다. 루키 김민선 버디펀 놓칩니다.
아, 네. 아주 좋은 샷이에요.
예, 핀 우측 좀 아주 멀리 보냈습니다.
네, 안전하게 선택을 했는데 짧은 것보다는 저 위치가 아주 좋아요. 네, 확실히 깊은 러프였다 보니까 런이 발생을 할 걸 예상을 했고 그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최상의 샷을 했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공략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이소미 선수는 핀 하이로 과감하게 공략을 해야겠죠. 오.
아하, 왼쪽. 이소미는 핀을 한번 직접 공략해 본 것 같은데요.
네, 13번 홀 오늘 핀의 위치가 앞에서 14m, 왼쪽에서 4m, 왼쪽으로 공간이 없고요. 또 핀 앞쪽으로 2단 그린인데 4m밖에 공간이 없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안전하게 잘 올려놨네요.
예.
이소미.
네, 이소미 선수 그 뒤쪽으로 한라산이 있기 때문에 내려갔다가 또 홀에서는 오르막이 있습니다.
아, 오르막을 많이 예상하지는 못했군요.
확실히 지금 딱 서 있는 곳이 살짝 내리막은 난 안 봐도 될 것 같아.
핀 앞쪽에 마운드가 워낙 크기 때문에 핀에 다가가서는 한라산보다는 그 마운드의 영향을 더 많이 받아요.
네. 박결 왼쪽으로 조금 지나갔습니다.
네, 거리감 좋죠.
이승현.
네, 이승현 선수도 중간부터는 오르막인데요. 아, 네.
버디펫. 아, 약합니다.
이제 이승현 선수에게는 홀이 많이 남진 않았기 때문에 이제 자신 있는 펫이 필요하겠어요.
이주미. 뭐 이주미 선수도 그렇고 오늘 그래도 좀 핑크핑크한 의상을 입고 최종 라운드에 나선 선수들이 있네요. 궂은 날씨 속에서도 마다솜 선수도 그렇고 김민선 선수도 그렇죠.
그렇죠.
네.
아마 선수들이 비옷을 벗으면 더 많은 선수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박지영. 박지영도 좀 약합니다. 정슬기.
네, 왼쪽이 높고요.
아, 떨어졌습니다.
들어갔네요. 네. 워낙 지금 스트로크가 좋기 때문에 거리만 맞으면 정슬기 선수도 무섭게 점수를 줄여나갈 수 있어요.
네. 정슬기가 버디 한 개 더 추가하면서 11언더파가 됐고요. 이소미는 파퍼트. 오늘 보기가 없었던 이소미 떨어집니다. 계속해서 보기 프리 플레이. 이승현은 타수를 지켜냈지만 이승현에게 필요한 것은 버디죠. 김민솔.
네, 약간 왼쪽.
네. 오늘 이 12번 홀은 다섯 번째로 쉽게 플레이가 되고 있고요. 이번 대회도 멋진 아이언샷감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인데요. 아, 클럽 낮죠? 그래도 그린에는 올라왔습니다만,
네, 약간 두껍게 맞은 것으로 보여져요.
네, 약간의 미스샷이 있었지만 박지영은 그래도 여유가 있습니다.
샷 이후에 고개를 한번 끄덕거렸는데요. 이승현, 아하.
아, 이것도 왼쪽이네요. 드로우 구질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조금은 불편해할 수 있는 핀의 위치예요.
네. 김민선 왼쪽으로 빠졌고요. 김민솔. 아, 떨어집니다.
아, 네. 와, 스트로크도 굉장히 좋은데요.
예. 항저우 아시안 게임이 이제 얼마 있으면 열리는데 김민솔 선수가 국가대표로서 좋은 활약을 해주기를 기대해 보겠고요.
네.
노승희도 한타 줄이면서 6언더파.
네, 이 홀도 그린 앞쪽에서 뒤쪽으로 내리막이 있거든요. 또 보기보다 내리막이 조금 더 한라산 영향 때문에 더 있기 때문에 내리막을 확실히 봐줘야 하는 퍼트인데요.
박지영,
아,
좀 많이 짧았어요.
네, 지금 갑자기 비가 내리면서 또 그린이 좀 많이 젖은 것으로 보여져요.
후로 갔다 끝에서 핀이 보이거든? 한라산은 있고.
박지영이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이게 이 정도 짧을 거리가 아닌데 라고 생각한 것 같죠?
네.
15번 홀 이가영의 세 번째 샷. 이가영, 네, 다시 한번 버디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오, 좋아요. 네, 25번 홀이 오늘 가장 쉽게 플레이가 되고 있는 홀이에요. 네, 100m 이내에 샷을 워낙 정교하게 만들어내는 선수인데요.
핀을 살짝 지나쳐왔습니다.
네, 12시, 화면 12시 방향에 한라산이 있기 때문에 훅 브레이크가 좀 있어요.
아, 이승현 좀 약했습니다.
네. 파하는 데는 문제가 없겠네요.
네. 하지만 이승현에게 필요한 거는 버디죠.
그렇죠.
이승현은 계속해서 14 언더파. 이솜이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박결.
네, 14번 홀 핀의 위치가 오른쪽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른쪽 엣지에서의 공간은 5m밖에 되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왼쪽으로 공략을 했는데요. 좀 많이 벗어났네요.
오늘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이예원의 마지막 홀 두 번째 샷. 오늘 18번 홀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약 50m가량의 전장이 줄어들었죠.
네.
선수들이 충분히 one on try를 할 수 있는 홀이 되겠습니다.
네, one on try에 또 어제 굉장히 많이 버디가 나왔던 홀이거든요.
예.
지금 이예원 선수는 조금 아쉬운 어프로치가 나왔네요.
박지영의 파퍼트 떨어집니다.
네. <laughs> 내리막이기 때문에 쉽지 않았는데요. 잘 막아냈네요.
네. 아, 박지영 뭐 딱히 결점이 없네요. 성유진, 이야, 긴 거리에서 버디 퍼트 성공하면서 성유진은 11언더파가 됐습니다.
오, 네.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더 시에나 컨트리 클럽입니다.